기사님 안전운행 부탁드립니다. 기사님 안전운행 감사합니다. 내리지 않은 사람이 있는지 좌석을 확인하신 후 안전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. 기사님 안전운행 감사합니다. 내리지 않은 사람이 있는지 좌석을 확인하신 후 안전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. 확인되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기사님 안전운행 부탁드립니다. 기사님 안전운행 감사합니다. 내리지 않은 사람이 있는지 좌석을 확인하신 후 안전확인 버- 확인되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지금부터 안전을 위하여 경보 상태로 전환됩니다.
도와주세요. 차량 안에 사람이 있습니다. 도와주세요. 차량 안에 사람이 있습니다. 도와주세요. 차량 안에 사람이 있습니다.
테스트 모드입니다.